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데올로기와 함께 우리의 정신세계를 양분하고 있는 종교 시간입니다. 무척 조심스러운 분야라 어떤 믿음을 가지고 계시건 잠시 내려놓고 제3자의 입장에서 바라보듯 가능한 한 객관적으로 접근해보자는 당부의 말씀부터 먼저 드립니다. 자, 유대교와 기독교 그리고 천주교와 이슬람교의 뿌리인 성경부터 살펴보죠. 성경 전체를 살펴보는 데는 2페이지 이원우의 성서만한 입문서가 없고, 믿음에 관한 문제에서는 박영선의 구원 그 즉각성과 점진성만한 입문서가 없으며, 인간 대 인간으로서 예수와 만날 수 있는 거로는 3페이지 엘버트 놀런의 그리스도교 이전의 예수만한 입문서가 없어 보입니다. 특히 프란시스 셰퍼의 때와, 즉 때 카이로스와 시간 크로노스의 구분은 삶의 여러 부분에 적용할 수 있는 매우 유용한 분석 도구입니다. 예수는 성경 곳곳에서 때가 찼다는 말을 여러 번 했습니다. 곧 있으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도래하리라는 때에 관한 확신이었는데, 제자들과 사람들은 그것을 시간으로 받아들여서 정확히 언제냐는 답답한 질문만 던졌죠. 이보다 더 중요하게 적용할 수 있는 부분은 바로 종말론에 관한 겁니다. 예를 들어보죠. 제가 누군가에게 돈을 빌리면서 곧 갚겠다고 약속했습니다. 그런데 30년이 지나도 갚지 않았고 제게 돈을 빌려준 사람은 세상을 떠났죠. 그러고도 10년이 더 지나서 그의 자녀에게 제가 돈을 갚았습니다. 그렇다면 전 돈을 갚은 걸까요? 아니면 안 갚은 걸까요? 저로서는 분명히 갚은 거지만 죽은 지인의 입장에서는 안 갚은 걸 테고 그의 자녀의 입장에선 다시 갚은 게 되겠죠. 이런 시각, 즉 때의 관점에서 종말을 봐야 합니다. 종말이 시간이 아니라 때와 관련된 개념임을 잊지만 않는다면 종말을 내세워 사람들의 불안 심리를 자극해서 자신의 사리사욕을 추구하려는 사람들을 구별해낼 수 있습니다. 예수조차도 그 날과 그때는 오직 하나님만 알고 자신도 도둑처럼 아무도 생각지 못한 때에 올 거라고 말했는데, 얼마나 똑똑하면 예수의 머릿속까지 파헤치고 들어가서 정확히 몇 년 몇 월 며칠 몇 시에 종말이 온다고, 그것도 때를 시간으로 오역한 것도 모른 채 말할 수 있겠습니까? 3페이지 예수시대의 예루살렘부터는 학문적으로 또는 객관적으로 성경을 분석한 책들입니다. 예레미야스의 예수시대의 예루살렘은 예수가 살던 당시 이스라엘과 주변국들의 정치, 경제, 사회, 문화 관계를 복원한 걸로 성경을 제대로 이해하기 위한 첫걸음이라고 할 수 있고, 조철수의 예수평전은 우리가 접할 수 없었던 유대교 문헌들과 사회문서 속의 예수의 모습을 있는 그대로 제시하는, 달리 말하자면 우리에게 달의 뒷면을 환히 보여주는 것과 같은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
4페이지 두 권은 모두 탁월한 책입니다. 다만 포이어바흐의 기독교 본질이 신에 관한 학문, 신학이죠. 이것은 결국 인간에 관한 학문, 즉 인간학일 뿐이라면서 대놓고 기독교를 공격한다면 성혈과 성배는 무심한 듯 인간 예수의 발자취를 오랜 시간 탐색한 다큐멘터리로서 은밀히 그러나 심각하게 기존의 모든 걸 뒤흔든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. 불교는 여전히 제게 미지의 분야라 부끄러울 뿐이고, 힌두교에 관해서는 7페이지 바가바드 기타만큼은 반드시 읽으시길 바랍니다. 생각지도 않게 노자의 유위와 무위 개념의 참뜻이 오버랩 될 테니까요. 자, 끝으로 11페이지 아시모프의 바이블 두 권은 읽고 정리한 책들은 기증하거나 버리는 저로서도 여전히 애지중지 소장하고 있는 책입니다. 그렇다고 그 내용이 무슨 진리라서가 아니라 간단해 보이지만 누구도 손대기 힘든 작업을 해낸 제가 본 유일한 책인 동시에 그 방대한 분량을 어떻게 정리해야 할지 막막해서죠. 꼭 읽을 기회가 여러분에게도 있기를 바랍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다음 시간에 뵙죠.